543장 찬송하십시다. 543장. 찬송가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7절로 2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7절에서 29절 366페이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으시다. 27절. <clears throat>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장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이 무엇인지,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믿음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믿음은 선택과 결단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더 좋은 선택, 더 좋은 결단을 하는 것이다. 그런데 선택과 결단도 내 기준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 있어서 선택과 결단은 항상 하나님의 뜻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실수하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지 않습니다. 내 생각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내 가치관이 내 인생의 길이 되면 실족하게 됩니다. 실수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올바른 선택과 결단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야 되고 말씀 속에서 그 뜻을 찾아야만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참된 믿음을 가진 증거의 사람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모세의 믿음을 우리가 어제 새벽에도 살펴봤습니다마는 모세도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올바른 선택과 결단을 하였기에 믿음의 사람이라 그렇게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모세의 믿음을 한번 살펴봅니다. 본문에서 참된 믿음의 증거가 뭔가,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27절에 보십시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이 무슨 얘기입니까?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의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는 거예요. 당시 애굽 왕은, 그 애굽 왕 바로는 절대 권력자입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죠. 자기 말 한마디면 사람이 죽고 살게 되는 그런 일이 되는 것이죠. 한 민족이 도륙될 수도 있는 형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 왕의 명령, 왕의 어떤 권위를 무시하지 않고 그는 오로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려고 한 것입니다. 바로가 겁박을 하고 협박을 하고 위협을 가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원한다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달은 거예요.
아무리 세상의 권력이 자기를 위협해도 바로의 애굽의 바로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해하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도 바로 그거예요. 오늘 히브리서 11장 27절에 그 바로의 그 어떤 권력에도 휘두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란 따라합시다. 올바른 선택, 올바른 선택, 올바른 결단입니다. 믿음은 올바른 선택, 올바른 결단입니다. 그 올바른 선택, 올바른 결단이 무엇이요? 자기 기준이 아니죠. 자기 생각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기준이 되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바로는 바로 그런, 모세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위협 앞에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의 신앙이 모세에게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과 어려움도 인내하고 참아낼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권력자보다 보이지 않는 하늘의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믿음 없는 사람은 당장의 육신의 생명을 죽이는 세상 권력자 앞에 벌벌 떨잖아요. 두려워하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씀하세요? 너희 육신의 생명을 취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영혼을 지옥불에 던지는 분을 두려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육신의 생명 죽이는 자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들 영혼을 영원한 지옥불에 던지는 그분을 두려워해라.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잖아요. 세상 권력자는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해할 수 있을 줄 몰라요. 그러나 우리 영혼은 손대지 못해요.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영원한 지옥에 던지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믿음의 많은 선진들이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영혼의 지옥불에 던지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육신의 생명도 과감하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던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세상의 왕의 명령보다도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는 그것이 바로 모세의 믿음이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28절에 어떤 믿음이요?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해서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거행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바로 왕이 워낙 마음이 강팍하고 그 백성을 보내주지 않으니 10가지 재앙을 내리도록 하잖아요. 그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재앙이야. 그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고 짐승이고 첫 것, 첫 장자는 전부 죽임을 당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집안의 양의 피를 가지고 어떻게 문설주와 문지방에 발라놓더라. 발라놓으면 죽음을 천사가 왔다 어떻게 해요? 그 피를 보고 넘어간다. 그게 유월이에요. Passover예요. 히브리어로 페사흐 하는 거. 유월절이 그렇게 생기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지방에 발라 한 거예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자기가 똑똑하다고 아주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아니 그 피를 문설주에 문지방에 더럽고 지저분하게 말 바르냐고, 냄새나고, 에이 그런다고 뭐 사람이 뭐 죽느냐, 그거 안 바른다고 죽느냐 하고 그렇게 말을 하고 그렇게 피를 안 발라놓으면은 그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그 장자를 어떻게 해요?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말씀에 의지해서 자기 생각과 달라도 믿음으로 그 피를 발라놓을 때 사는 거예요. 유월절에 여러분 그 출애굽하기 전에 무교병을 먹고 양고기를 구워 먹고 그렇게 해서 신을 신고 출애굽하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다 과정이거든요. 예. 맨발로 다니지 않고 신을 신게 하신 것은 너희들은 자유인이다. 먼 길을 걸어가는데 힘들 수도 있고 이제 자유인이라는 증거인 거예요.
양고기를 먹게 하는 것은 먼 길을 가는 동안 제대로 음식을 못 먹기 때문에 에너지를 충분히 보충하기 위하여. 근데 다 구석이, 이 구석사로 말하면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이죠. 무교병, 언제 그 뭐 누룩 넣어가지고 구울 여가 없잖아요. 그냥 바로 밀가루 반죽해서 먹어라 이거예요. 흠없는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우리의 생명의 떡이신. 그걸 다 하나님이 배려한 거예요. 근데 그걸 믿음으로 다 받아들인 사람은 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 피를 뿌리는 예시, 또 나중에 성막에서 어떻게 해요? 제물을 바쳐서 그 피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지성소 안에 가서 법궤나 언약궤 위에 제단에 피를 다 뿌리는 거 뭐예요? 우리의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 정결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잖아요. 피를 통해서 우리가 깨끗함을 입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예수의 피로 우리 죄가 사함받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우리가 깨끗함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의 피의 공로를 받아들일 때, 믿을 때 구원과 죄사함이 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아이고, 무슨 예수의 피를 믿어서 내가 죄사함 받아. 그냥 내가 도덕적으로 살면, 내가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살면 죄 없는 인생이 되지. 그게 아니잖아요. 인간의 이성으로 십자가에 흘리신 그 예수의 피를 믿는 믿음을 보사 내 죄가 사함받고 구원함을 은혜를 얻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믿음이 뭐예요? 29절에 보십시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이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홍해를 건너는 믿음이다. 이건 어떤 믿음이겠어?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인 거예요. 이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광야로 들어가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 광야로 들어가는 길목에 뭐가 있어요? 홍해가 가로놓여 있는 거예요. 모두가 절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뒤늦게 후회한 바로 왕이 군대와 병거를 그저 보내가지고 당장에 이스라엘 백성들 다 잡아온다든지 반항하는 사람은 다 죽여라 하잖아요. 뒤에는 군대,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지요. 추격해오죠. 앞에는 거대한 홍해가 놓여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에 벌벌 떱니까? 절망합니다. 뭐 하려고 우리를 여기 데리고 와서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에 죽게 하느냐고 모세에게 막 하소연하고 항의하고 불평 원망을 터뜨립니다. 그때 모세도 당황하지요. 그런 형편을 알았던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해요? 네 지팡이를 홍해 바다 앞으로 딱 내밀어라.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다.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뭐래? 가만히 서서 가만히 있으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봐라. 그 다 지팡이 내놓으니까 하나님이 밤새도록 바람을 불게 해서 쫙 홍해를 갈라놓게, 홍해를 쫙 갈라놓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 백성들이 쫙 걷는단 말이야. 만약에 말입니다. 그 홍해를 쫙 갈라놨는데 그 중에 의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어. 아이고, 이게 진짜가 사실이가, 이게 꿈이냐 생시냐. 중간중 가다가 갑자기 바닷물이 엇물에 뿌리면 덮치면 우리 다 수장된다. 안 갈란다. 그 겁 많은 사람들 그럴 수 있잖아요. 마 애굽 군대 오면 마 항복하지 뭐, 그래 잡혀가서 노예살이 하지. 여기서 죽는 것보다 막 그냥 막 노예살이 해서 사는 것보다 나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버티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끝나는 거죠. 죽는 거죠. 근데 다 어린아이 노인 할 거 없이 다 건너가잖아요. 뒤늦게 애굽 군대들은 뭣도 모르고 이스라엘 백성 지나가니까 저거는 겁도 없이 들어가다가 되게 몽땅 수장되잖아요. 그런 영화 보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홍해를 건널 수 없는, 그 뭔 말하는 거야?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오늘 보여주고 있는 거야. 우리가 진정 믿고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오늘 홍해 같은 삶의 문제가 내 앞에 놓여 있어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걸 보겠다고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있으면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놓듯이 내 앞길의 장애물을 갈라놓고 치워주시는 역사가 있다는 걸 우리에게 믿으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날 폭풍우 치는 날이었어요. 바다에 배 한 척이 조난을 당해 SOS를 쳤어요. 그 연락을 받은 구조선의 선장이 즉시 배를 띄우려고 하는데 한 젊은 선원이 선장에게 다가와서 말합니다. 선장님, 지금 바람이 이렇게 세게 불고 파도가 높이 치우는데 이 배를 띄우기에는 무리입니다. 우리가 갈 수 있겠습니까? 그때 선장이 말합니다. 아니다. 우리에게는 구조하고 가라는 명령이 떨어졌다. 지금 바다에는 조난당한 배가 있다. 우리는 가야 한다. 그저 이 젊은 선원이 항의를 합니다. 그렇지만 선장님, 우리가 가서는 결코 돌아올 수도 없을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자 선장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사람아, 우리는 돌아오라는 명령을 받은 게 아니라 가서 구조하라는 명령을 받았을 뿐이야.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바로 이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이 헬라 어원에 보면 잘 산다 하는 말이 있어요. 이 잘 산다라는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많은 것을 소유한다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아름답다, 올바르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것이 참 가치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무엇이 잘 사는 거냐? 참 가치 있는 삶을 추구하는 거, 올바른 삶을 추구하는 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에게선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세상 권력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인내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 이성보다는 하나님의 명령, 말씀에 더 순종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 믿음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령과 선포합니다. 1. 나는 주님의 은혜로 모든 일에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부터 다른 사람을 비난 원망하거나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교만은 독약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아멘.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